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장로님, 우리 집사님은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집사님, 하나님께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 우리 입술로 고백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환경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잠깐 이렇게 오늘 날씨가 마이너스 십 도까지 가는데 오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 생각했었습니다. 네, 오늘 많이 오셔서 깜짝, 역시 믿음이 너무나 좋으신 것 같아요. 잠깐 오는데도 입이 얼어가지고 <laughs> 마이너스 십 도, 서울에서는 그 마이너스 십 도가 많이 있는데 부산은 드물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특별히 어, 두 배의 축복이 더 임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 계속해서 지금 우리 믹담시를 바, 보고 있죠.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시편 십육 편, 또 시편 오십육 편에서 육십 편까지가 믹담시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오늘 오십팔 편도 믹담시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제에는 믹담시뿐만이 아니라 또 세 가, 어, 한, 두 가지가 또 더 있는데요. 다윗의 믹담시, 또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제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이것도 네 편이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에 맞춘 노래라고 이게 되어 있는데요. 믹담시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봤던 것처럼 돌비에 새겨진 시편, 또 황금의 시편, 또 대속의 시편 등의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또 일반적으로는 돌비에 새겨진 시편이라고 많이 의미합니다. 여러 가지 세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돌비에 새겨진 시편이라는 말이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요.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칠십 인 성경인데요. 거기에 믹담을 돌비에 기록한 시편이라고 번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믹담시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의미가 된 시편, 가치가 있게 여겨진 시편이었음을 우리가 나타냄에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칠십 인 성경을 가장 성경적으로 번역했다고 우리가 말씀하고 있고, 신학자들이 보통 그래서 여러 가지 번역본들이 다 틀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원문과 비슷하게 번역했다. 그때 당시에 최고의 학자들을 모아서 어, 기록했던 성경이 칠십 인 성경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돌비에 새겨진 시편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 널리 사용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이것은 운율의 표현입니다. 운율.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하면 운율의 표현인데, 알다스의 운율은 시편에서 오십칠 편에서 오십구 편까지 세 편과 칠십오 편 등 모두 네 편이 있습니다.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믹담시이면서 알다스헷의, 알다스헷 운율 시편이죠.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편 그리고 칠십오 편 이렇게 네 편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의미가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멸하지 마소서, 파괴하지 마소서라는 뜻으로 우리가 보통 쓰여지고 있습니다. 불의한 재판을 행하는 통치자들을 심판해 주기를 요청하는 이 시편의 표제, 표제어에는 이 시편의 배경이 되는 시기나 사건에 대한 언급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간절히 요청하는 것으로 보아서 악인들이 득세함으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사라지고 그릇된 재판이 판을 치던 때에 지어진 것을 것으로 우리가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시편 오십팔 편은 백구 편, 백삼십칠 편과 더불어 저주시라고 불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오늘날의 이 시대를 또 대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정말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이 시대적 상황에서도 정말 이게 힘든 시대적 상황이 정말 우리에게 마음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수사 의문문인 어찌 잠잠하냐부터 시작됩니다. 그 의미는 잠잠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이 잠잠하지 말아야 할 때에 잠잠하고 있다는 의미, 잠잠하지 말아야 할 때에 잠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통치자들이 함께 살아가는 사회, 약한 사람의 아픔에 동참하는 사회, 공평한 사회를 또 만들고 정말 어, 우리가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또 올바르게 재판을 해야 할 때에도 입을 닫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은 하나님께 주신 십계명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법은 곧 하나님의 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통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그 우리가 보통으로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죄를 지을 때 뭐 어떤 것, 무슨 얘기를 할 때 기준이 되는 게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십계명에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지 말라고 했는데 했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하나님 해라고 했는데 하지 않은 것은 이제 잘못된 불순종이고, 기준이 십계명이었던 것이죠. 우리 이 절 말씀 한번 살펴볼까요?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아멘. 공의를 세우고 올바르게 판단을 해야 할 통치자들이 그렇게 행하지 못했던 것은 그들의 마음에 불의를 행하고 폭력을 일삼을 생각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 일을 서슴지 않았는데요. 그 의미는 상인이 부당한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바르지 않는 저울을 사용하여 속이듯이 통치자들이 자신들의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부당한 판결로 백성들을 짓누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건물을 바르게 또 제대로 짓기 위해서는 반드시 설계도가 있어야 합니다. 설계도가 온전할수록 더 온전한 건물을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가 찰흙 있지 않습니까? 지점토라고도 하고 찰흙으로 강아지나 고양이를 만들 때에도 먼저 그 아이 속에 어떤 모습의 강아지나 고양이를 만들지 먼저 생각하고 마음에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즉 크기는 어느 정도로 만들지 생각하고, 그렇죠? 또 자세도 앉아있는 모습을 만들지, 또 서 있는 모습을 만들지, 아니면 누워있는 모습을 만들지 생각해야 합니다. 당시의 통치자들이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짓눌렀던 것은 그들 속에 악이 가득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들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삶이 바르지 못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우리의 속이 바르지 못하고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다시 말해서 행동을 고치려면 그 전에 우리의 속사람을 먼저 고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다윗은 아는 것입니다. 행위보다 마음이 먼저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다윗은 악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아멘. 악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바른 길에서 벗어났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도 태어날 때부터 곁, 곁길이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흔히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 스스로를 지칭할 때에 모태 신앙이, 저는 모태 신앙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동일하게 적용되면 모태 악인, 모태 거짓말장이라고 말하고 있, 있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모태 죄인인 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인 것입니다. 그렇죠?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부터 지금 이 땅 가운데 우리까지 그 원죄가 흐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 원죄를 우리가 정말 어, 벗어나고 원죄 때문에 지옥 가는 그 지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유일한 분이 예수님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모태의 죄인인 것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밧세바 사건 이후에 참회하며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로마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증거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언하고 계신 것이죠. 다윗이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 사, 저 사람들이 저렇게 악한 삶을 사는 것을 볼 때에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악하였다는 말 외에는 설명이 불가하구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흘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아멘. 다윗은 악인을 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일반 뱀이 아니라 독을 품고 있는 독사입니다. 독사 한 번 물리면은 죽지 않습니까? 저 어디 보니까 지나가다가 모르고 이게 벌초하다가 지나가다가 잠깐 뜨끔했나 봐요. 근데 독이 금방 퍼졌나. 뜨끔했을 때 바로 조치했었으면 됐을 텐데 어, 그 뜨끔했는데 독이 그냥 퍼지니까 뭐 주위에 사람도 없었죠. 하니까 응급실 실려 갔지만은 몇 시간 만에 정말로 이게 생명을 잇는 경우도 봤는데요. 무서운 게 독사 아닙니까? 독을 품고 한번 물리면은 일반 뱀이 아니라 악인을 이 독사에 지금 다윗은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마술사의 홀리는 소리나 술객의 요술을 따르지 않는 독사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어, 정말 이렇게 저는 이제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영화에 보면 알라딘에도 마술램프나 신밧드의 모험 같은 중동을 배경으로 하는 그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면은 어, 정말 마술사가 피리를 불면 아마 볼 거예요. 항아리에서 코브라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이렇게 하는 것을 한번 보셨을 겁니다. 저는 이게 티비에 잠깐만 봤지 이 보면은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데 잘 나오지 않습니까? 피리를 불면 항아리에서 코브라가 왔다가 또 내려가기도 하고 또 막 춤추는 모습들 우리가 아마 보셨을 텐데요. 어, 거길 보면은 만약 그 일이 지금 우리 앞에 어, 펼쳐지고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마술사가 피리를 불, 불어서 그 코브라가 머리를 내밀었는데 피리를 그쳐도 혹시 그 코브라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항아리에서 나와 돌아다니면 우리가 있는데 실제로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실제로 돌아다닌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 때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렇죠? 마술사라, 마술사가 아무리 피리를 불어도 코브라는 그 피리 소리를 듣지 못하고 또 그 듣지 않고 항아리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있는 곳으로 오고 사람을 또 있는데 막 물기 시작한다면 물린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해야 될 것이, 아마 물리고 나서 몇 시간이 돼 실제로 죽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와 같은 비유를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와 올바른 재판을 제대로 하지 않는 통치자들이 하나님의 피리 소리를 듣지 않는 독사 코브라와 같다고 지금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해되시죠? 우리 한번 어, 다윗은 이러한 그, 그 악한 통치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시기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다고 지금 하는 내용이 이 내용들입니다. 피리를 불고 있는데 코브라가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피리 소리를 듣지 않고 항아리 속에 나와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막 물고 있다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은 죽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악인들을 향해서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심정으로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계속해서 다윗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섯 가지 비유를 들고 있는데요. 우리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아멘. 첫째로 악한 통치자들의 치아를 꺾으시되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듯 해달라고 정말 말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자는 새끼 사자가 아니라 충분히 사냥이 가능한 혈기왕성한 사자입니다. 우리가 여기 동물의 왕국 같은 데 보면은 왜 그 소 같은 거 공격할 때 자기 색깔 비슷한 그 갈대숲 같은 데 가다가 움츠려 있는 모습 보시죠? 이따가 사정거리 들어왔을 때 조금 조금씩 가다가 사정거리 들어왔을 때 확 그 덮치는 그 사자, 그런 사자를 지금 말하고, 새끼 사자가 아닙니다. 그 충분히 사냥이 가능한 왕기, 그 혈기왕성한 사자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자는 호랑이와 더불어 먹이 사슬에서 고양이과의 최정점에 있습니다. 하지만 두 동물 사이에는 차이점이 있는데요. 사자와 호랑이는 무리를 지어 다니는 것과 홀로 다니는 것도 다르지만 서로 싸우는 방식도 다릅니다. 호랑이는 싸울 때 먼저 날카로운 발톱이 있는 발로 상대를 공격합니다. 먼저 할 때 그냥 무는 게 아니라 발톱으로 상대를 먼저 공격하고, 예를 들자면 사람이 싸울 때 주먹으로 먼저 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호랑이는 발로 이렇게 어, 치는 것이죠. 반면에 사자는 발로 싸우려고 하지 않고 어, 발로는 상대의 목을 누를 않는지 상대를 엎어놓고 목을 누르려고 그때 발을 사용하고, 어, 사자는 바로 입, 이빨로 그 숨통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바로 물어서 조금 있으면 이 죽이는 그런 이게 사냥 방법을 하는데요. 어, 그 이가 어금니가 정말 꺾듯이, 어금니가 어, 악한 통치자들이 치아를 꺾으시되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듯이, 젊은 그 사자의 어금니를 꺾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냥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 그러니까 지금 그런 비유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마치 다윗은 악한 통치자들이 더 이상 백성들을 물지 못하도록 사자의 어금니를 빼듯이 그들을, 그들의 힘을 빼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치아가 이, 이빨이 없으면 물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제발 저 악인의 좀 이빨 좀 빼주세요. 사자 이빨을 빼듯이 이빨 좀 빼주세요. 저희를 물지 못하게 좀 도와주세요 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둘째로, 둘째는 급히 흐르는 물처럼 사라지게 해주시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비롯한 중동 지역에는 우기와 건기가 있는데요. 우기에는 강이나 시내가 되지만 건기에는 마른 땅이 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와디라고 합니다. 우기 때에는 많이 물이 흘러가지만 비가 그치면 그 물이 이내 사라지고 말듯이 지금은 통치자들의 악한 행위가 우기에 물이 흘러가듯 가득하지만 이내 건기가 되어서 물이 사라지듯이 악한 통치, 바르지 못한 재판이 사라지기를 지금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겨누는 화살이 꺾인 화살 같게 해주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화살을 목적지까지 잘 날리기 위해서는 바르게 겨누어야 하겠지만 만약 화살이 꺾여 있다면 조준하는 곳으로 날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날아간다 할지라도 꺾인 화살이 과녁에 박힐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악한 통치 행위가 다른 곳으로 날아가 버리든지 사람들을 쓰러뜨린 일이 없도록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소멸해 가는 달팽이 같게 해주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달팽이가 기어가면서 달팽이 기어가면 끈적끈적한 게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 끈적끈적한 자국을 남기는 것을 보고서 그것은 달팽이가 자신의 목, 몸을 녹여가며 소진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그 몸이 점점 작아지다가 마지막에는 다 녹아 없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악인들이 그렇게 녹아 없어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달을 채우지 못한 아기가 햇빛을 보지 못하게 해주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제 달을 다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아기를 우리가 아는 것처럼 칠삭둥이라고 하고요, 팔삭둥이 등의 표현을 우리가 쓰곤 했었습니다. 어, 한두 달 일찍 태어나도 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사산을 하는 것은 다른 문제죠. 다윗은 악한 통치자들이 사산한 아기와 같이 사라지면 좋겠다고 지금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불이 불기 전에 강한 바람이 불려 불어서 꺼지게 해주기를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아궁이에 불을 떼서 밥을 지으려면 먼저 불을 지펴야 합니다. 그런데 불을 지피려고 할 때마다 강한 바람이 불어서 불이 꺼지게 된다면 밥을 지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마치 성냥에 불을 붙여서 아궁이에 불을 붙이려고 하는데 성냥을 켜는 순간에 누군가 훅 훅 하고 바람을 분다면 성냥불은 꺼지고 말 것입니다. 꺼지는 성냥불처럼 악한 통치자들이 물러가기를 지금 요청하고, 이게 다섯, 여섯 가지로 지금 다윗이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함이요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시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불의한 통치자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이 땅에서 이 땅에서는 심판하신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될 것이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불의한 통치자들이 함께 살아가는 사회, 약한 사람들의 아픔에 공감하는 사회, 공평한 사회를 만들어 가려고 하지 않고 바르지 않는 재판을 하며 자신의 배를 채우려고만 하는 오만한 행위를 자행했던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기 스스로 큰 자로 여겼기 때문이고 자기 위에 자기를 재판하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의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도 스스로 큰 자로 여기면 얼마나 어, 망신을 당하게 되는지 정말 어, 우리가 그 사실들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 제가 이게 서울 이렇게 목사님들하고 이게 지금 대화를 하고 하다 보면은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나 우리가 뭐 좌파나 우파는 있을 수 있는데 우리나라 좌파는 좀 틀리, 틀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좌파는 종북이라는 겁니다. 종북은 공산주의라는 얘기인데 공산주의는 하나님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성경하고 완전히 반한 내용이 공산주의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은 지금 뭐 부산 그래도 희망이 우리 부산 지역에 있다는 것은 또 우리 담임 목사님 늘 선포하시고 우리 부산영락교회 이끌어가고 있지만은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못한 정말 서울에 있는 많은 또 젊은 목사님들 특별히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깨어서 지금 이때야말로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정말 악한 시대가 아닐까라고까지 생각이 드는데요. 이때일수록 더욱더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영락의 성도님들, 우리 권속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 어, 공의가 정말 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앞서지 못하고 정말 어, 믿는 많은 사람들도 젊은 목사님들도 정말 어, 잘못된 또 판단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이 말씀을 중심으로 정말 우리나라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기도의 불길을 타오를 수 있는 우리 모든 영락의 우리 성도님들 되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기도한다면 반드시 하나님 역사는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환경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마음껏 우리 영락교회도 우리 많은 성도님 사용해 주셔서 주와 복음을 위해서 위대하게 쓰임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십 일 작정 기도헌금으로 일천 번째 헌금으로 주님께 올려드린 이 예물을 주님 흠향하여 주시고 주님 약속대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만 배로 갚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